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NX UG, 즉 유니그래픽스라고도 하는데 NX 유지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NX 유지를 실행을 시킨 화면이고요. 자, 버전은 NX 팔 점 오를 쓰고 있습니다. 자, NX 뭐 육부터 현재는 십이 버전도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교육기관에서의 버전을 확인해 보시고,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새로 만들기를 눌러 보시면 뭐 모델부터 쭈르륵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밀링 기능사나 컴퓨터 응용 가공산업기사 등을 할 때는 여기 모델에서 이 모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단위가 밀리미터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파일 이름과 저장할 폴더를 선택을 해서 저장을 하면 됩니다. 어, 엔엑스유지에서는 한글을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름에 여기 모델 일 피알티라고 이렇게 예시가 나와 있는데 한글로 파일 이름을 지정을 하거나 또는 대상 폴더를 뭐 한글이 들어간 폴더에 저장을 하게 되면 나중에 에러가 생겨서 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게 한글이 아니라 영문인지 뭐 확인, 확인 한번 해보시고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어, 다른 캠 프로그램은 일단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나서 중간에 세이브, 저장을 하는, 어, 구조이지만 엔엑스유지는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먼저 저장을 하고, 어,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지의 확장자는 피알티가 됩니다. 이 확장자를 잘 기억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도면, 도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모델링을 한 것을 투디로 내리는, 어, 이렇게 아이콘이고요. 뭐 조립하고 이런 것들을 만들 때는 시뮬레이션을 사용하고, 뭐 제조, 검사, 메카트로닉스, 선박구조 등등 여러 가지 사용 목적에 맞게끔 탭을 분류해 두었습니다. 자, 저희는 모델, 모델에 들어가서 음, 파일 이름을 모델 일 번 어, 이렇게 그대로 놔두고요. 이제 확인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형상이 나오는데요. 제일 위쪽 줄은 제목 표시줄이 됩니다. 자, NX 팔 점 오 버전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모델 일 번 피알티 요 파일로 저희가 저장을 이렇게 했죠. 그래서 수정됨이라고 나오는데 중간에 어, 모델링을 하다가 저장을 하게 되면 이 수정됨이라는 글씨가 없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 밑에는 메인 메뉴 바라고 이렇게 하는데, 뭐 우리가 사용하는 한글이나 여러 가지 모든 프로그램에 이런 메인 메뉴 바가 있습니다. 파일을 누르면 뭐 저장을 하고 불러내고 하는 것들이 있고요. 인쇄도 있네요. 편집, view, 뭐 삽입, 형식, 도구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어, 눌러서 pull-down 메뉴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자, 이쪽에 것들은 작업 아이콘인데요. 어, 우리가 사용할 여러가지 아이콘들을 그림으로 잘 설명을 했기 때문에 단축 명령을 눌러도 되고 이런 아이콘을 눌러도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해 보시고, 자, 처음에 시작하면 이 스케치 메뉴바가 하단에 있을 겁니다. 저는 어, 그리기 어, 자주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나머지 것들도 이렇게 눌러서 어, 이동을 이렇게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상을 원하는 위치에다가 놓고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NX 뭐 팔 점 오 이상 뭐 구도 비슷한 것 같은데 십이라든가 십일, 십일을 쓰시는 분들이 아이콘의 위치라든가 형상이 조금 바뀔 겁니다. 배경도 흰색이고, 그래서 그럴 때는 컨트롤과 이 번을 눌러서 팝업이 나오면 리본 메뉴로 기초 설정에서 뭐 리본 메뉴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NX 팔 점 오의 화면과 같은 형상이 나올 겁니다. 어, 오토캐드에서도 클래식 메뉴처럼 이렇게 변경하는 탭이 있죠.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은 리소스 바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눌러보면 뭐 여러가지 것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 세 번째 파트 탐색기, 어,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하는 작업들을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열한 것이고요. 이런 파트 탐색기에서 수정을 하거나 여러분들의 작업 히스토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벤터에서는 탐색기라고도 하고 카티아에서는 트리라고도 합니다. 이런 영문판에서는 파트 내비게이션이라고도 나오는데 이런 파트 탐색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뭐 히스토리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작업한 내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 자, 이쪽이 작업 영역이 되겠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그리고 돌출시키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작업 좌표계가 이렇게 있고요. 음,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삽입을 눌러서 스케치를 먼저 해보고 해볼게요. 삽입에서 스케치를 누르면, 자, 여기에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스케치 화면이죠. 스케치 일 번 스케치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스케치 종료라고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죠. 만약에 스케치 종료를 누르게 되면 지금은 스케치 화면에서 빠져나온 겁니다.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해서 스케치 종료 활성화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기서 저희가 직사각형 이 아이콘을 사용해서 자, 대략적인 클릭과 클릭을 해서 직사각형을 그렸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돌출을 한번 해볼까요?
자, 보기 좋게 돌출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삽입, 삽입을 눌러서 스케치를 누를 때, 자, 위쪽 면을 클릭 한번 해볼까요? 클릭을 해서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러면 지금 스케치 삼 번 어, 이렇게 나왔죠. 자, 이쪽에서 다시는 이번에는 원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원을 이렇게 대략적인 위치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돌출을 눌러서 자, 지금 이쪽, 이쪽에 확인을 눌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합니다. 자, 이해가 됐나요? 자, 모든 쓰리디 프로그램은 똑같습니다. 투디 스케치를 먼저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 투디 스케치를 바탕으로 돌출 또는 회전으로 쓰리디 형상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스케치 일 번에 뭐 이렇게 네모를 그려서 네모를 그려서 돌출 이 번으로 이렇게 돌출을 했고요. 또는 스케치 삼 번으로 동그라미를 그려서 돌출 사 번으로 이렇게 돌출을 한 형상이 됩니다. 자, 이러한 원리가 모든 쓰리디 프로그램에 적용이 되니까 여러분들은 잘 기억을 하시고 뭐 NX UG를 쓰든 솔리드웍스나 인벤터를 쓰시든 모든 프로그램이 이러한 원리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모델링을 한 상태에서 이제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전을 시키는 것이 있죠. 어, 회전을 시키는 것은 제가 이렇게 회전을 시키고 있는데 마우스에서 마우스 가운데 휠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휠 버튼을 이렇게 움직이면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가 보고자 하는 시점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위쪽에 아이콘, 이쪽 아이콘을 눌러 보겠습니다. 이 화살표를 누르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자, 여기 제일 왼쪽에 보면 trimetric이라고 한 것은 단축키가 홈입니다. 클릭을 하면 등각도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형상에서 이렇게 돌리다가 다 이렇게 원하는 형상에서 이렇게 돌리다가도 홈 버튼을 누르면 trimetric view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눌러서, 자, 요건 위쪽이 되겠죠. 평면도가 되겠습니다. 누르면 평면도가 됩니다. 마우스 휠을 위아래로 눌리면 눌렀다가 마우스, 마우스 휠을 위아래로 스크롤을 누르면 이렇게 확대 축소가 되고요. 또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누르고 좌우로 누르면 왼쪽 아래쪽, 위쪽 아래쪽 나옵니다. 다시 한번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휠을 눌러서 왼쪽 아래쪽, 위쪽 아래쪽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평면도가, 자, 단축 명령은 컨트롤 Alt T. 자, 여기에 나옵니다. 등각도는 End, 뭐 앞쪽 정면도는 컨트롤 Alt F, 뭐 이런 식으로 단축키를 외워도 되고 또는 이렇게 아이콘을 눌러도 됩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꾹 눌러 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꾹 누르면 일곱 가지의 이렇게 탭이 나오는데 이것은 형상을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놓으면 음영 처리, 모서리 표시 이렇게 나오고, 자, 음영 처리, 정적 wireframe을 눌러볼까요? 그러면 wireframe, 즉 선으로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저희가 보이는 방법을 마우스 오른쪽을 꾹 누른 상태에서 눌러도 되고, 또는 이쪽 아이콘을 눌러도 됩니다. 여기 눌러서 음영 처리와 모서리 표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view를 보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또는 자, 저희가 어, 평면도를 보고 싶을 때는 대략적으로 그런 방향에서 위치한 곳에서 에프 팔 번을 누르면 평면도로 넘어갑니다. 또는 정면도를 보고 싶으면 대략적으로 정면 근처를 눌러서 에프 팔 번을, 지금은 어, 정면도가 제대로 안 됐네요. 정면도 근처로 가서 에프 팔 번을 누르면 정면도로 가게 됩니다. 자, 저면도 밑에서 보는 형상을 보고 싶으면 대략적으로 이렇게 가서 에프 팔 번을 누르면 자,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자, 홈키나 엔드키를 누르면 등각도가 나오죠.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바라보고자 하는 view 방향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연습을 해봐야 될 겁니다. Shift를 누르지 않고 좌우로 움직이다가 이렇게 휠을 눌러서 돌아가는 방향대로 돌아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근처로 가서 에프 팔 번, 자, 이런 식으로 어, 시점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제일 끝부분에 도구 모음 옵션이라고 자, 이런 화살표가 나옵니다. 이것을 누르면 버튼 추가 또는 제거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여러가지 어, view라든가 뭐 유틸리티, 표준 이런 것들을 눌러서 원하는 아이콘들을 넣고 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콘들을 내가 원하는 형상을 채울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을 어, 눌러보도록. 자, 그러면 자, 이런 것들 다 삭제를 하고 다시 한번 자, 차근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삭제를 했고요. 자, 다시 한번 삽입을 눌러서 스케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 스케치를 누르면 자, 이렇게 평면상에서라고 나오는데, 저희가 지금 어, 엑스와이 평면, 요 평면은 위쪽에서 바라본 평면도 형상입니다. 그래서 밀링 기능사나 가공산업기사를 할 때는 엑스와이 평면을 누르면 되고, 또는 어, NX UG에서는 기본으로 평면도 엑스와이 평면을 잡기 때문에 뭐 그냥 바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간혹 자, 여기 와이제트면, 이쪽 면은 자, 이쪽에서 바라보는 우측면, 우측면도가 됩니다. 그리고 또는 엑스제트 평면, 이쪽 면이 정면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형상에 따라서 이렇게 평면을 만들 수가 있고요. 저희는 엑스와이 평면에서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러면 지금 엑스와이 평면, 지금 좌표계가 이렇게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지금 다시 스케치 일 번 화면이 들어왔고요. 스케치 종료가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스케치면이 됩니다. 이 스케치면에서 투디 스케치를 베이스로 해서 쓰리디 모델링을 할 건데요. 이런 아이콘들을 사용해서 하게 됩니다. 자, 이 라인을 누르면 이렇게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그려지게 됩니다. 자, 라인은 단축 명령어 L이고요. 자, 제일 왼쪽에 프로파일이라는 Z 명령어를 사용을 하게 되면 여러 이어진 선들을 우리가 마음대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볼까요? 클릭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누르면 그대로 원하는 형상들을 이어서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릴 때마다 이런 치수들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자, 왼쪽에 어, 구속 조건 도구 드롭다운을 클릭을 해서 여기에 연속 자동 치수라는 것이 나옵니다. 요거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데 체크를 해지를 하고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런 것들을 다 지우고요. 지우고 연속 스케치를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그러면 조금 더 깔끔하죠? 어, 선을 그릴 때마다 연속으로 치수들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이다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도면 조금 더 깔끔해 보일 겁니다. 자, 이쪽에 보면 스케치 하려면 열여섯 가지의 구속 조건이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구속 조건이 필요, 몇 가지가 필요한지 봐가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엔엑스유지는 다른 프로그램과 틀리게 자, 선택을 하고 지금 라인 십사 번이 선택이 되었다고 나오죠. 그리고 다른 곳을 클릭을 하면 자, 이 선이 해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은 클릭을 하고 이에스씨를 누르면 이 선이 해제가 되는데 이 선은 클릭을 하고 다른 곳을 클릭하면 계속 클릭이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Shift를 누르고 클릭을 해야지만 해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hift를 누르고 마우스 컨트롤, 왼쪽 컨트롤을 해야지 선택과 해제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원을 하나 그렸는데 지금 원을 클릭을 하니까 원호 아크 삼이 선택이 되었으면서 스케치 하려면 세 가지 구속 조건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치수 기입은 요 아이콘을 눌러도 되고요. D를 눌러도 됩니다. D를 눌러서 치수를 클릭을 해볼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원은 지름이 십 밀리미터짜리 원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 됐으면 엔터를 눌러도 되고요. 또는 엔엑스유지에서는 마우스 휠에 마우스 휠 버튼을 눌러도 이 엔터와 동일합니다. 엔터를 눌러볼까요? 자, 누르면 빠져나오죠. 그러면 지름이 원의 크기가 결정되었기 때문에 스케치 조건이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 원점에서 X 방향으로 자, 얼마가 떨어졌냐 또는 Y 방향으로 얼마가 떨어졌는지, 자, 이것들이 구속이 되지 않아서 이런 조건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D를 눌러서 이 점과 이 점까지를 치수를 십 밀리미터를 줬습니다. 그러면 한 개의 구속 조건이 필요하다고 하죠. 그러면 다시 여기서 높이까지 이렇게 십 밀리미터. 그러면 이 스케치가 완전히 구속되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굳이 완전히 구속시킬 필요까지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구속하는 조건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자, 이 선이 지금 대각선으로 갔는데 이 선을 완전히 가로로 만들게 하든지, 자, 가로로 하든지 세로로 하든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단축 명령어는 C이고요. C를 누르면 지오메트릭 구속 조건이라는 팝업이 나오면서, 자, 이것은 가로이고요. 이것은 세로입니다. 그래서 가로를 눌러서 이것을 클릭을 하면 바로 가로 조건이 나오면서 여기 가로의 구속 조건이 걸려버립니다. 한번 해볼까요? 클릭을 한 상태에서 여기를 누르면 여기에 이게 가로 구속 조건입니다. 그러면서 구속이 되어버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클릭을 해서 수평 구속 조건을 X 하면은 구속이 풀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C를 누르지 않고도 클릭을 하게 되면 팝업이 뜹니다. 여기에서 치수를 누를 건지 또는 가로, 세로 이런 구속 조건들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세로를 누르게 되면 자, 세로로 이렇게 구속 조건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라인을 한 개 더 그어서 자, 이 선과 이 선을 내가 평행하게 만들고 싶다. 이, 그, 즉 이 선을 이렇게 세우고 싶다. 그러면 자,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럴 때는 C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자, 이 평행이라는 게 나오죠. 평행을 누르면 팝업이 뜹니다. 그러면 구속할 객체는 자, 요거를 클릭을 하고요. 구속할 대상은 요것을 클릭을 합니다. 자, 해볼까요? 자, 여기 클릭을 하면 구속할 객체가 일이 넘어갔죠. 그 다음에 구속할 객, 구속할 대상 객체를 선택을 해서 여기를 클릭을 하면 자, 요 평행 조건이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평행을 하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자, 라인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여기다가 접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C를 눌러서 자, 여기에 접함이 나오죠. 자, 객체를 선택을 하고 대상 객체를 선택을 해서 여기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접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다양한 구속 조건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밀링 기능사 예제를 다뤄보면서 하나하나씩 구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그리고 구속을 줘서 돌출을 하는 우리가 NX UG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부터 이어지는 밀링 기능사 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NX UG 이 사용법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익숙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